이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1,000만 원의 유치권을 받으려고 직원을 2천만 원 주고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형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뭐 샤시 교체나 보일러 교체, 뭐 베란다 확장, 증축 이런 작업을 하는데 공사업자가 뭐 계약금이나 중도금 전혀 한 푼도 안 받고 공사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소액, 꼬마 유치권들은 보통 다 허위라고 판별이 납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또 법원에 가고 있어요. 물건 입찰할 것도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멘티분들도 입찰이 들어가는 물건들도 있어서 같이 동행하면서 법원을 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법원에 가는 도중에도 우리 멘티분들이나 혹은 대장TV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아침이 좀 이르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잠겼는데 그 점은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도 여김없이 준비되는 궁금해요 코너 대장TV에게 질문합니다 라는 내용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질문 주세요.
네, 하루가 다르게 부동산 규제가 쏟아지고 있어 대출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특수물건, 즉 유치권이나 지상권 이런 물건들을 투자하고 싶은데 잘 몰라서 마냥 두렵고 어렵습니다. 네, 간단하게 뭐 이런 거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특수물건 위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요즘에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해당 이유로는 하루가 멀다 하게 부동산 규제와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부동산들이 보통 특수물건에 좀 해당되니까 이런 부분으로 투자할 수 있는 시야가 좀 더 확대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질문자님 말씀대로 오늘은 좀 특수물건 한두 가지의 정리를 좀 해서 팩트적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보시는 게 유치권입니다. 부동산에 걸려있는 유치권, 이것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투자해도 되는 건지, 유치권이 걸려있는 부동산들은 많이 하락이 되던데 이런 것들을 싸게 낙찰받아서 수익화 시킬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유치권이라고 하면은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켜 줄 만한 공사를 진행을 하고 그 공사대금을 받지 못해서 해당 부동산을 유치권이라는 권리를 행사하는 것을 말합니다. 해당 부동산의 유치권을 성립시키려면 경매 집행 전까지 채권 변제기가 도래했어야 됩니다. 즉, 경매가 집행되고 나서 돈 받는 날짜가 지났다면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죠. 자, 가끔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길 가다가나 혹은 이게 운전하면서 가다가나 TV에서나 뭐 공장 같은 데서 현수막으로 유치권 행사 중이니 해당 공장의 출입을 금한다, 이런 플랜카드가 걸려 있는 것을 간혹 보셨을 겁니다. 더 나아가서 컨테이너 박스로 출입구를 봉쇄하고 사람이 거기다가 상주하는 걸 보셨을 거예요. 즉, 시공사가 건축 행위를 진행을 하고 건축주에게 공사대금을 완납받지 못하여 공사대금을 회수하는 목적으로 유치권을 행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사업자가 아파트의 샤시를 1,000만 원 주고 교체했습니다. 그래서 그 공사업자가 유치권을 행사하죠. 근데 유치권이라는 것은 해당 부동산에 점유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즉, 경매 집행기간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해당 부동산에 점유를 해야 유치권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거죠. 유치권자는 해당 부동산을 점유를 하되 해당 부동산에 있는 것을 사용 수익화하면 안 됩니다. 즉, 물도 먹으면 안 되고 화장실도 못 간다는 이야기죠. 그럼 최소 2명이서 유치권을 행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번갈아 가면서 화장실도 가야 되고 물도 먹으러 가야 되고 식사도 하러 가야 되지 않습니까? 왜? 해당 부동산에는 사용 수익을 하면 안 되니까. 그러면 직원 한 명을 고용해서 쓴다면 매달 한 인건비 한 200만 원 정도 지출을 한다. 경매 집행기간 6개월에서 1년 동안 점유를 유지해야 된다 라고 하면 1년이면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되겠죠. 이걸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1,000만 원의 유치권을 받으려고 직원을 2천만 원 주고 쓴다는 이야기입니다. 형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죠. 샤시 교체나 보일러 교체, 베란다 확장, 증축 이런 작업을 하는데 공사업자가 계약금이나 중도금 전혀 한 푼도 안 받고 공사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소액, 꼬마 유치권들은 보통 다 허위라고 판별이 납니다. 그런데도 유치권, 소액짜리 부동산에 유치권이 많이 걸리는 이유는 목적은 몇 가지가 되겠지만 대략적으로 유치권이 걸려 있으면 투자자들이 입찰을 좀 꺼려 하니까 해당 부동산이 많은 한 3회, 4회, 5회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겠죠. 유찰이 되겠죠. 그럼 유치권 신청한 사람은 본인이 유치권을 신청했으니까 저렴하게 해당 부동산을 낙찰받을 목적으로 유치권을 보통적으로 신청을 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면 유치권을 신청을 해서 낙찰자한테 어떻게든 조금이나마 돈을 좀 받아보고자, 유치권에 대한 비용을 조금이라도 받아보고자 유치권을 신청하게 되는 경우도 있죠. 또한 임차인이 해당 부동산을 거주하고 있는 임차인이 유치권을 신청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본인이 필요로 해서, 임차인 본인이 필요로 해서 공사하거나 수리하거나 이런 항목들을 유치권을 신청을 하는데, 유치권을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유치권자는 채무자, 점유자, 임차인 이런 부분들은 유치권이 성립되지 않습니다. 제3자로부터 발생되어야 유치권의 효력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분이 만약에 유치권을 신청을 했다. 오히려 임차인분이 임대차 계약서 상에 원상복구의 의무를 두니까 괜히 유치권 신청했다가 원상복구하려고 다 뜯어내는, 오히려 철거하는 비용이 더 들어가는 그런 안 좋은 상황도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단 일부 금액 정도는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는데 해당 금액들은 보통 소액이니까 큰 문제 되지는 않죠. 자, 결론적으로 막 물건을 서치하다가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나왔습니다. 근데 해당 부동산에 소액 유치권이 걸려 있어요. 실제로 감정평가사가 갔을 때 그 현황조사서상에 유치권자의 내용이 언급되지 않거나 유치권에 대한 만난 적이 없다고 나온다면, 혹은 내가 해당 물건을 입찰하려고 임장을 갔는데 유치권자를 만나지 못했다면 해당 유치권은 허위 유치권이니까 진성 유치권으로 성립되기 어려우니까 그냥 투자하셔도 됩니다. 단 유치권이 걸려있다는 이유만으로 경락잔금 대출에 지장을 약간 줄 수 있으니까 입찰하기 전에 각종 금융사나 대출 중개사분들에게 해당 물건이 경락잔금 대출에 대해 지장을 주지 않는지 혹은 어떻게 평가되는지 다시 한번 문의하고 꼭 안전한 경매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보통 근데 이런 소액 유치권자들은 채권자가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접수를 했다거나 혹은 해당 부동산에 점유를 하지 않는다고 금융사들도 보게 되면 경락잔금 대출에 지장을 거의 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입찰 전에 이런 가이드와 사항들을 충분히 숙지하고 금융사와 적절하게 상담한 다음에 유치권이 걸려있는 물건이라고 무조건 패스하는 게 아니라 진성 여부를 가늠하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치권 말고 두 번째로 법정지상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간혹 경매정보지를 보다가 경매정보지상에 법정지상권의 여지가 있음, 소유자 불분명한 건축물이 등재되어 있음, 지상권 여부는 불분명하니까 낙찰 전 참고 바랍니다. 이런 식의 코멘트를 가끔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토지와 건물이 같이 있었는데 어떠한 사유로 그 건물은 나오지가 않고 그 깔고 앉아있는 토지만 경매에 나올 경우 이런 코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부동산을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지가 있는 그런 부동산이다 라고 칭하죠. 자, 우리나라는 토지와 건물을 별도의 부동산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상권의 권리를 갖고 있는 사람은 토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해당 부동산을 사용수익화할 수 있는 권리, 지상권 권리를 갖게 됩니다. 그럼 지상권의 성립 조건은 무엇이냐? 최초 토지와 건물주가 같은 사람이었는데 저당권의 실행으로 경매에 나가서 이 토지와 건물의 주인이 바뀌었을 경우입니다. 그때 이 토지만 나가서 경매에 다른 사람이 낙찰되면 이 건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권리가 없지 않습니까? 뭐 토지 주인이 왜 내 땅에다가 왜 건물을 올려놔서 나의 토지의 사용을, 수익을 5년하게 방해하는 것이냐? 내 땅이니까 건물 철거해라. 이러면 이전에는 철거를 했어야 됩니다. 그러면 건물 주인이 억울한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까 법정지상권이라는 권리를 줬어요. 그래서 해당 토지가 주인이 바뀌더라도 지상권이 성립한다면 해당 부동산을 철거하지 않고 사용수익화할 수 있는 권리를 얻게 됩니다. 자, 법정지상권, 지상권의 권리는 어느 정도 아셨죠? 만약에 수도권에서 지목은 대, 그러니까 건축행위가 가능한 땅에 지상권이 걸려서 나왔다. 근데 해당 토지의 가격이 뭐 주변 시세 대비 많이 떨어져 있다. 혹은 향후 미래 가치가 있다. 아니면 그 주변의 지역에 맞닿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다. 뭐 강이 보인다거나 혹은 뭐 코너 쪽에 있거나 뭐 다양한 사유로 해당 토지는 희소성을 갖고 있다 라고 하시면 입찰을 하셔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낙찰되고 지상권이 성립되면 해당 건축주에게 내 땅에 깔고 앉아있는 만큼의 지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즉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내 땅이니까 내 땅에 얹어있는 이 건축물을 철거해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 얘기의 결론은 뭐죠? 지상권이 성립이 되던 안 되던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즉 토지의 5년한 가치만 높다면 지상권의 여부와 상관없이 사용수익화에서 결과물, 투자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상권 성립된 토지들을 낙찰받아서 지료를 청구한 다음에 지료를 매달 받으면서 뭐 1년 내지 2년, 뭐 몇십 년가량 건물 주인이 지료를 계속적으로 내면서 이 건물을 유지시키는 경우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최초 토지와 건물 주인이 재정 악화로 토지의 근저당이 갚지를 못해서, 토지에 있는 근저당에 대한 이자나 원금을 갚지 못해서 경매로 나왔다는 것은 이 토지 위에 얹어 있는, 토지 위에 건설되어 있는 이 건축물이 사용 수익이 좀 덜하다는 겁니다. 혹은 사용에 대한 수익 이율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재정 악화로 임대료 지료를 지속적으로 납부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매월 일정 비용의 지료를 납부하지 못해서 법정지상권의 권리는 소멸하게 됩니다. 즉, 지상권이 성립되는 부동산을 낙찰만 받는다면 이 투자자가 원하는 방향대로 갑으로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낙찰되고 지상권이 성립되면 일정의 임대 수익을 받으면서 해당 부동산을 중장기로 볼 수 있는 방향점이 생기는 거고, 만약에 임대 수익을 내지 않거나 지상권이 성립되지 않는다면 건물을 철거해라 라고 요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동산은 무조건 사용 수익이 가능해집니다. 현재 본인이 경매의 근육을 일정 키웠다면 권리를 계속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해당 부동산의 잠정적인 가치, 이 부동산의 온연한 가치를 보는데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의 가치가 높다면 특수에 대한 권리사항들, 즉 경매 권리 분석 모든 게 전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방향점이 다 있습니다. 즉 중요한 요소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부동산의 잠정적인 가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시야를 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외에도 특수물건에 대해서 뭐 대위 변제 투자, 선순위 대출 투자, 후순위 투자, 그리고 NPL 중에 채무 인수 계약 방식, 론세일 방식, 사후 정산 방식 등 다양한 투자 방향점이 있지만, 오늘은 지금 법원에 벌써 다 도착을 해서 추후 시간을 좀 내서 이렇게 특수물건에 대해서 방향점과 돌파구들을 지속적으로 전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부동산 경매에 있어서 권리 분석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부동산 자체의 온연한 가치를 찾는데 오히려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죠. 도전할 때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 때문에 도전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 두려움은 내가 알려고 하지 않았거나 혹은 누군가 그것을 진행한 사례를 보지 못했을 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의 마음속에 부동산 투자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양질의 영상으로 앞으로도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